오마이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김병기 기자입니다. 오늘 모실 이 사람 10만인 오마이뉴스를 매월 후원하는 10만인 클럽 회원은 김종성 역사 전문 시민기자입니다. 김종성의 역사촌철 코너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오마이뉴스의 김종성의 히스토리를 연재하고 있는 역사학자인 김 기자를 모시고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검찰의 이재명 민주당 대표 수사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김 기자님을 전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예, 김 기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늦었지만 이 추석 명절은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아, 예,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예.
<laughs> 김 기자님, 오늘 또 김종성의 역사촌철 코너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예.
오늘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로 이 칼끝을 향하고 있는 검찰 수사에 대한 이야기를 좀 여쭤볼 예정입니다. 우선 민주당 야당 탄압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범죄 수사를 받던 사람이 다수당 대표라고 해서 있는 죄를 덮어달라고 하면은 국민이 수긍하지 못한다. 이렇게 이제 반박을 했습니다. 우선 김 기자님은 이 사안의 성격을 어떻게 규정하고 계신지요?
예, 누구나 뭐 죄 지으면 당연히 네, 벌을 받아야죠. 이재명 대표도 당연히 예외는 아닐 거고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진행 중인 이 검찰의 이재명 수사를 보면은요, 크게 보면 이 수사가 검찰 개혁에 대한 이 반격의 측면이 좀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 지난 대통령 선거하고도 관계가 당연히 있는 거고요. 또 동시에 이 검찰이 이 검찰 개혁에 대해서 좀 반격을 가하는 과정에서 이 사건이 생겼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보면은 그 60년 4.19 혁명 뒤에는 이 박정희 군부가 시민혁명에 대해서 반격을 가했고요. 그리고 87년 6월 항쟁 뒤에는 그 당시는 뭐 안기부, 뭐 치안본부, 검찰 이런 공안기관들이 또 이 반격을 했는데요.
아, 예.
그리고 2016년 촛불혁명, 그리고 2019년 이 검찰 개혁 촛불 집회, 네, 그 뒤에는 또 검찰이 지금 반격을 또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재명 대표한테 뭐 죄가 있든 없든 간에 네, 지금의 검찰 수사는 네, 그런 그 촛불혁명과 또 검찰개혁 촛불 집회에 대한 이 검찰의 반격 이런 흐름 속에서 지금 진행이 되는 측면이 있죠.
예, 예. 아, 그렇게 또 역사적인 뭐 이러한 과정들을 과거 역사에서 이제 비춰봤을 때 비슷한 흐름이다, 비슷한 맥락이다, 뭐 이런 얘기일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장관은 공정과 정의를 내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검찰이 독립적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고 보시는지요?
예.
네, 근데 이 검찰이 공정과 정의를 내세우려면 이게 기본 전제가 있거든요.
예, 예.
이 검찰이 정권한테서 독립이 돼야 한다는 그런 전제인데요.
그렇죠.
근데 이 지금의 검찰은 뭐 윤 대통령과 또 검찰 사단 네, 이런 데로부터 자유롭다 이렇게 좀 말하기가 좀 힘들죠. 그래서 이 한동훈 장관이 이 공정과 정의를 내세우려면 우선 그 윤 대통령과 절연, 이 관계 끊는 게 먼저 예, 필요하겠죠.
예, 예. 아, 뭐 그래도 뭐 지금 어쨌든 그 이 검찰 공화국 이야기를 듣고 있고 검찰 관계자들이 주요 이제 그 요직에 다 이제 꿰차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인 거잖아요.
예,
그죠?
예, 그렇죠. 예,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움직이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없다라고 이렇게 좀 판단하신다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음. 그렇다면 그 검찰이 정치에 이제 그 개입한 형국이라고 이렇게 그 보시는 건데요.
예.
아까도 이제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그 과거 우리 역사에서 뭐 아주 그 낯익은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승만 정권 때는 좀 구체적으로 어땠었나요?
예, 일제 강점기 이래로 이 검찰이 예, 정치하고 당연히 밀접한 관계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정권들이 민중 탄압을 목적으로 일으킨 사건이 재판까지 가는 경우에는요, 예, 당연히 이 검찰이 당연히 개입이 되겠죠.
예, 예.
이 재판까지 가게 되는 경우에는요.
음, 예, 예.
그리고 이 정권의 민중 탄압이 만약에 이 정보부 선에서 끝나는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경우는 제외하고요. 근데 그런 민중 탄압이 경찰을 거쳐서 법원까지 가는 경우는 당연히 검찰이 이제까지 예, 개입을 했었고요.
예, 예.
그래서 이승만 정권 때도 예, 검찰이 그런 식으로 이 정치에 개입이 됐는데요.
예, 예, 예.
근데 이 당시 검찰은 이 경찰에 좀 약간 경찰에 밀리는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제강점기 때 이 경찰권, 이 순사, 이 경찰권이 비대화되고 또 예, 그랬죠.
그렇군요. 상당히 강화됐었죠.
그리고 또 이승만 정권이 또 이 경찰을 또 선호했죠.
예,
그래서 이승만 때는 이 검찰이 상대적으로 좀 더, 이게 덜, 이 얼룩진 그런 상태였고요.
예, 예. 음.
하지만 그 이승만이 이 사법 제도를 활용해서 이 민주주의를 이 탄압할 때는 이 검찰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항상 이게 함께 했었죠.
아, 그렇군요. 그 박정희와 그 전두환 정권에서도 이 검찰이 그 이 만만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 당시 그 검찰은 그 어떤 방식으로 정권의 도구로 전락했다는 이런 비판을 받았던가요?
예, 예. 그 4.19 혁명으로 이승만 정권이 무너지면서 이 경찰 권력도 함께 약해지게 됐거든요.
예, 예,
이 이승만 정권 때는 이 경찰도 독자적인 그 영장 청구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없어진 게 이 4.19 혁명 뒤, 4.19 혁명 2년 뒤, 1962년이었는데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 박정희 때는 이 경찰이 약해지면서 이제 검찰이 더 예, 강해지죠. 근데 그 전에도 그랬지만 이 박정희 전두환 때는 이 검찰이 이 군부 정권의 민중 탄압을 정당화하는 그런 역할을 했고요.
예.
그래서 이 시기에는 이제 권력의 시녀, 네, 그 표현이 딱 맞는 그런 상황이었죠.
음, 음, 지금도 뭐 좀 뭐 흡사하다고 보시는 거죠?
그죠?
아, 예. 근데 지금은 좀 약간
어쨌든 그 당시 그 과거 군사 독재 정권에서의 검찰과 지금의 검찰, 같은 점도 있을 거고 다른 점도 있을 텐데요.
예,
그거를 좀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예. 이게 기점이 6월 항쟁인데요. 87년 6월 항쟁인데요.
예, 예.
그 6월 항쟁 이전과 이후를 좀 비교할 필요가 있거든요.
아, 예, 예.
이 검찰이 정치 권력과 한편이다. 검찰이 정권과 한편이다. 이거는 그 6월 항쟁 이전이나 이후나 이건 뭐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검찰의 위상은 6월 항쟁 전과 후가 다른데요.
아, 예, 예. 음,
4.19로 경찰이 약해진 데 이어서 또 6월 항쟁으로 이 군부와 정보부가 또 약해지게 되죠.
예, 예.
네, 그러면서 이 법치주의가 이 사회적으로 강해지게 되고요.
음, 예, 예.
그래서 이거는 6월 항쟁 이전에 있었던 그 인치주의, 그 인치주의에 대한 이 반성의 결과였는데요.
음, 아,
그래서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이 87년 이후에는 이 법원과 검찰이 예, 강해집니다. 그런 법치주의 분위기 속에서요.
검찰권이 강해지는군요. 그때부터.
예. 그래서 6월 항쟁 이전에 검찰이 정권의 시녀였다면 그 6월 항쟁 이후의 검찰은 정권의 동맹자 지위로 이렇게 서서히 승진을 했죠.
음, 아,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는, 동맹자라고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예, 지금은 뭐 과거에는 시녀인데 지금은 아무래도 동맹자 지위에 더 가까우면서 그러니까 정치랑 밀접하는 건 똑같은데 과거에는 시녀, 지금은 뭐 동맹자에 더 가깝다 그렇게 볼 수가 있죠.
예, 예. 아, 그렇군요. 조선시대에서도 이 그 권력 남용 막으려고 이런 그 견제 장치들을 그 만들지 않았던가요? 어쨌든 그 역사를 계속 이렇게 들여다본 그 학자의 입장에서 그 당시에 어떠한 그 이 남용 막기 위한 견제 장치가 있었는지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예, 당연히 만들었습니다. 예, 당연히 그런 게 있었는데요.
예, 예.
이 조선시대에는 이 사헌부가 지금의 검찰청 비슷했었죠. 사헌부가요. 이 사헌부는 그 위치가 지금의 정부 종합청사 또 이 세종문화회관 내 그 중간에 있었는데요.
아, 예, 예. 예, 예, 예.
이 사헌부는 근데 기능은 비슷했지만 지금의 검찰만큼 이 부작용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예.
먼저 이 사헌부 구성원도 이렇게 크게 숫자가 많지가 않았고요. 그리고 또 이 사법권이 또 여러 기관에 분산돼 있었습니다.
아,
이게 사헌부뿐 아니라 뭐 형조, 의금부, 사관원 이런 기관도 이게 또 구형권이 또 재판 구형권이 또 함께 있었고요.
예.
또 이 수사권이 또 분산됐는데요.
아,
이 수사권도요.
예, 예.
그래서 뭐 포도청, 사헌부, 승정원, 뭐 의금부, 한성부, 관찰사, 군수, 장혜원, 종부시 이런 여러 기관의 이 수사 권한이 또 분산됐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느 한 기관이 독자적으로 이게 독단적으로 이 사법권 행사하지 못하게끔 이렇게 이 장치가 돼 있었죠.
네, 예. 음. 그러면은 지금 상황은 조선시대보다도 더 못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건가요?
아, 예, 그렇게 볼 수밖에 없죠. 예,
그렇죠. 아까 이제 그 이 권력과 검찰이 이제 동맹자 관계라는 이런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어쨌든 그 검찰 공화국으로 불리는 윤석열 정권이 이 검찰 권력을 공정하게 좀 행사할 수 있다고 앞으로 행사할 수 있다고 이렇게 전망 응? 하시는지요?
근데 이게 검찰 공화국이라는 그 표현 때문에 이게 검찰권이 공정하게 행사되기가 좀 쉽지가 않은데요.
예, 예.
이 검찰이 정권과 독립적이라 해야지만 이제 되는데 지금처럼 너무 이렇게 검찰과 정권이 친밀해진 상태에서는 이게 검찰이 중립을 지키기가 힘들고요.
네. 예.
그래서 지금 구도에서는 이 공정한 검찰권 행사하기가 좀 힘든 그런 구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런 모습이 지금 그 이재명 그 수사에서 좀 어떻게 나타나는 것 같습니까?
예, 지금 다분히 이 검찰이 이제 외형상으로는 뭐 공정한 수사 표방하는데 사실은 너무 이렇게 정권의 이익에 맞게끔, 특히 윤 정권의 이익에 맞게끔 또 일정이라든가 또 이런 수사 진행 방식이 너무 이렇게 정권의 좀 이익에 이렇게 기운 듯한 그런 모습으로 좀 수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고 그런 느낌이
예. 예, 예. 네. 음. 검찰이 그 수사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어떤 때는 그 정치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좀 생각이 들 때도 사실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럼요. 예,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좀 잘못된 그 이 관계들이 빨리 그 청산이 돼야 될 텐데요. 그게 이제 국가를 위해서도 그런 거잖아요.
예,
그 마지막으로 그 윤석열 정권이 과거 군사 독재 시대의 그 이 검찰의 그 오욕의 역사에서 그 이 무엇을 배워야 한다고 이렇게 보시는지요?
예, 그렇죠. 네, 과거에 그 독재 이 정권들은요, 이 검찰 같은 이 권력기관들을 이제 악용을 많이 했습니다.
예,
남용을 했고, 그러다가 결국은 화를 자초했는데요.
예, 예, 예,
특히 박 정권은 이제 79년 부마 항쟁에 이어서 11.6 사태로 이렇게 붕괴가 됐고요. 네, 몰락을 했고요.
예, 예.
그리고 전두환 정권은 또 6월 항쟁으로 또 이게 타격을 받았죠. 근데 이 전두환 정권은 6월 항쟁 때도 이 정권은 지켰습니다.
음,
하지만 정권 지킨 대신 그 화를 죽을 때까지 받게 됐죠.
예, 예.
그래서 이 전두환 노태우는 죽기 직전까지도 이게 세상에 욕을 먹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렇죠. 예, 응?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검찰을 정치에 이용을 하면 그것이 부메랑돼서 평생도록 이 정권이 그 두고두고 타격을 받는다.
음, 음, 그런 것들을 윤석열 정권이 좀 제대로 귀담아 듣고 검찰권에 대한 행사의 그 독립성을 제대로 좀 보장해 줄 수 있는 이런 방안들을 강화해야 된다라는 이런 말씀이시겠죠?
네, 그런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렇죠.
아, 그래요.
예,
<laughs> 아, 오늘도 그 김 기자님 그 이 귀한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역사에서 그 배워야 한다는 김 기자님의 그 제언을 윤석열 정부가 귀담아 들었으면 하는 이런 그 바람입니다. 김 기자님 그 다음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오마이뉴스를 후원하는 10만인 클럽 회원 그 김종성 역사 전문 시민기자였습니다. 방송 마치기 전에 잠시 홍보 말씀드립니다. 아직도 오마이TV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김종성 기자와 함께 오마이뉴스를 후원할 여력이 되시는 분은 아래 그 하단에 자막이 보입니다. 010-3270-3828, 010-3270-3828로 전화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오마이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는 또 10만 클럽 회원들을 모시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